네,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가고요. 체크아웃 하고 잠깐 여기 좀 쉬다가 저 방콕 북부터미널 가서 에까마이라고 제 이제 오 일차 격리하는 호텔이 있거든요. 이제 택시 타고 호텔 가서 오 일차 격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정들었던 호텔 여기 호캉스 제대로 잘 마무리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크아웃 했고요. 이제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랩으로 불렀고 택시 타고 터미널 가서 어, 버스 예매하고 어, 방콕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그랩 타고 어, 터미널 도착했고요. 터미널 도착해서 바로 여기 이제 에까마이라고 있어서 Can I buy ticket? 코코카. 여기서 이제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시간가 있네요. 어, 표 구매하면은 이 표 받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신기한 게 여기는 화장실을 돈 내고 사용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돈 내고 이렇게 음, 버스 이용하는 거 말고 밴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아, 지금 뭐 코로나 시국이고 해서 밴 이용하는 것보다는 큰 버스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버스 타고 다시 만나 뵙죠.
วันนี้เหรอคะบ่ายโมงเนาะเอกมัยบ่ายโมงนะคะ เอกมัยน้องลงเอกมัยเลยนะคะกระเป๋ากระเป๋าโอเคเดี๋ยวแจ้งแขกลงไหนครับ เอกมัย
아, 음, 짐은 여기다가 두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머리 부러질 것 같으니까 아, 그냥 시원하게 그냥 짐은 두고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좌석에 타긴 했는데요. 어, 뒤에 외국인이 자기가 이십 번이라고 이십 번 좌석에 앉았는데 지금 제 좌석에 앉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십 번 좌석 앉고 저 사람이 이십사 번 좌석 앉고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터미널 내려서 바로 택시 잡아가지고 제 영상 뭐 찍을 겨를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랩 잡고 바로 택시 타고 와서 호텔 도착했는데, 호텔에서 그 지금 얘기한 바로는 지금 태국 법이 삼월 일일차로 바뀌어가지고 어, 자가격리가 이제 더 이상 오 일차 자가격리가 필요 없다고 해서 이제 예약을 취소해준다고 해가지고 취소하면은 피씨알 테스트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씨알 테스트 취소하면은 취-, 여기 방이 거의 한 십사만 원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십사만 원 환불해주고 여기 방만 새로 그 다시 그냥 예약만 하면 된다 그래서 그게 한 사만 원 돈이라서 거의 삼분의 일이라서 그냥 그렇게 해달라고 하고, 대신에 오 일차에는 그 에이티케이, 저희 에이티케이 항원 반응 있잖아요. 에이티케이 키트로 그냥 제가 검사해서 이쪽 이메일로만 보내주면 된다고 해서, 다행인 거는 제가 한국에서 또 그 혹시, 혹시 몰라서 한 세 개 정도 챙겨온 게 있어서 그거 오늘 검사하고 이쪽으로 보내주면은 계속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그리고 지금 이제 방에 들어와서 방에 이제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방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에 이제 이 옷걸이랑 이렇게 거는 거 있고 냉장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항상 짐 놔두는데 그리고 있고, 여기 아마 제가 보니까 화장실인 것 같아요. 이쪽이. 아닌데요? 화장실이, 화장실이 없나요 여긴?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아, 여기가 화장, 여기가 화장실. 저는 무슨 문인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laughs> 화장실이네요. 이렇게. 또 나쁘진 않아요. 침대도 이렇게 퀸, 퀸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티비 있고, 진짜 좋은 건 여기 그 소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파 있어가지고 작업할 수 있어가지고 좋고, 여기 밖에는 이렇게 이제 방콕 시내가 보이는. 저는 지금 이제 에이티케이 키트 이용해서 십오 분 동안 기다렸다가 결과 이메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음성인지 양성인지도 다시 찍을게요. 그럼 <clears throat> 한국에서 갖고 온 휴마시스 에이티케이 키트로 검사 완료했고요. 결과는 음성 나왔습니다. 음성 나와서 이제 호텔에 이메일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실 뭐 할지 생각 안 해봤는데, 사실 오늘 여기, 여기서 그냥 컴퓨터로 그냥 하루 종일 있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생긴 자유 시간이랄까? <laughs> 그게 생겨가지고 뭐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생각해보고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